그리고 이제 불꽃 감지기는 어쨌건 그냥 저희가 기다리는 거죠. 사실 불꽃 감지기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이 가능하죠. 다만 이제 기존에 썼던 설치 기준에서 나왔듯이 벽면이나 모서리에서 감지 면적을 갖는 계산법이 있고요. 계속 쳐다보는데 좀 많이 짜증납니다, 이 문제가. 그래서 그냥 기존의 기출은 뭐죠? 모서리나 벽이 아니라 천장면에 설치해서 바닥을 향해 우리가 주시하는 이런 형태가 가장 일반적이죠. 오히려 기술사 기출문제 두 번 나왔는데 저희는 나오지 않아서 어쨌건 한번 이 문제를 정리할 필요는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렇게 되면 뭐죠? 요게 공칭감시 거리, 요게 세타각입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요, 이 공칭감시 거리보다도, 즉 결국 이 높이가 작은 장소에 얘를 설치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공칭감시 거리의 의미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뭐다? 세타각에 따른 뭐죠? 설치 높이를 고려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걸 원의 면적으로 물어보면 원의 면적으로 이야기하고, 그리고 이제 원의 면적이 나왔다라고 하면 하나에 따른 원의 면적은 우리가 수평거리법에서 R, 그 유효 반경과도 똑같죠. 그럼 얘를 어떤 장소에 감시다라고 할 때는 당연히 실질적으로 뭐죠? 얘를 이렇게 중첩을 시켜서 뭐죠? 하나로 따지면 얘를 정사각 또는 이제 네 개를 또는 이제 이걸 하나로 면적으로 하면 정사각형의 면적으로 환원을 해서 실제 설치되는 감지기의 개수를 계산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결국 뭐다? 이 공칭 시야각과 높이에 따른 반지름 R, 반지름 R을 갖고 있는 원의 면적은 원으로서 나올 거고요. 또 얘가 이제 반지름 R이다라고 하면 요게 뭐죠? 실제 이등변 삼각형에 따른 2R, 즉 빗변의 길이를 기준으로 뭐 2R의 사인, 이건 정사각형이니까 45도, 또는 밑변을 기준으로 하면 2R의 코사인 45도로 해서 뭐죠? 한 변 한 변이니까 면적 A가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뭐 계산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시야각을 제가 90도 줬으니까 뭐죠? 이미 요 시야각이다라고 하는 게 한 변이 45도, 그럼 얘가 90도, 그럼 나면요 이등변 삼각형을 그린 거죠. 계산할 필요도 없습니다. 높이 얼마? 6m면 그냥 6m가 나머지, 즉 R에 따른 6m죠. 그러니까 파이 R 제곱하면 원의 제곱이 될 거고요. 즉 12m에 얼마? 사인 45도를 전체 제곱하면 정사각형의 면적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이건 뭐 특별한 뭐 이견이 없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당연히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숫자를 잘못해서 숫자 정오로 했고요.